차별화된 매력으로 설득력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배우입니다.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되니까 더더욱 반갑습니다. 자, 앞에 많은 기자분들께서 계시고요. 자, 네, 손인사도 함께 보내주고 계십니다. 자, 두 분, 자, 왼쪽으로 한번 돌려보실까요? 왼쪽에 계신 기자분.
어, 아무래도 작품 속에서 봐왔던 제훈 씨의 모습은 워낙 연기도 열정적으로 너무 열심히 잘 해오셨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못했었는데 청룡영화상 엠씨로 처음 인연이 되다 보니까 좀 더 특별한 것 같고 이번을 계기로 작품 속에서도 꼭 만나뵙길 소망합니다.
저도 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또 실제로 뵈니까 하, 제가 여태까지 뵈왔던 여배우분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우실 것 같습니다.
아하하하하. 오늘같이 아름다운 밤에 또 잘 어울리는 네, 두 엠씨입니다.